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스가랴서 11장의 말씀은 죄악을 빼앗을지니라입니다. 죄는요, 많은 사람들이 죄랑 죄악을 조금 헷갈려 하는 것 같아요. 죄는 우리가 양에게 대속을 하죠. 이 사람의 죄를 이 양에게 옮깁니다. 그리고 그 양을 잡아요. 그게 제사의 방법이었어요. 그런데 너무 심한 죄는요, 이게 악하다. 이 사람이 단순히 실수한 죄 정도가 아니라 의도한 죄는 죄악이라고 합니다. 그건 분명히 법의 심판을 받아요. 그렇게 생각을 안 하면요, 이스라엘은 개판이 됩니다. 정상적으로 운영이 될 수가 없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잘못 생각하는 거죠. 복음을 듣고 복음을 살린다는 말에 자꾸 어떠한 잘못이나 정죄에 대해서는 그건 복음적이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아니요. 더 큰 죄의 악은 막아야 합니다. 그냥 일상적으로 실수한 것들이나 이 사람들이 몰라서 짓거나 이런 것들은 죄라고 볼 수 있지만, 알면서도 나쁜 행동, 죄질이 굉장히 큰 행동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분명히 죄악을 막아야 합니다. 이게 바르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스가랴 말씀을 가지고 우리 인간의 한계와 이 한계 때문에서라도 우리가 어떤 것을 해야 될지 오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의 한계가 있어요. 첫 번째로 11장 1절부터 2절을 보면 레바논아 네 문을 열고 불이 네 백향목을 사르게 하라. 너 잣나무여 곡할지어다. 백향목이 넘어졌고 아름다운 나무들이 쓰러졌음이로다. 바산의 상수리 나무들아 곡할지어다. 무성한 숲이 엎드려졌도다. 목자들의 곡하는 소리가 남이여 그들의 영화로운 것이 쓰러졌음이로다. 어린 사자의 부르짖는 소리가 나미여 이는 요단의 자랑이 쓰러졌음이로다. 아주 슬픈 일들이, 재앙들에 대한 이야기들이 우르르 나옵니다. 분명 10장까지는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 자녀들에게 많은 힘도 주시고 용기도 주셨는데, 우리를 강하게 하셨는데, 그런데 갑자기 세상 무너진 듯한 얘기를 하세요. 막 요단의 자랑이 쓰러졌음이라 말씀을 하십니다. 11장 4절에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는 잡혀 죽을 양떼를 먹이라. 아니, 이제 죽을 게 뻔한 양을 먹일 이유가 있습니까?
어차피 먹힐 거 그 전에 잡아야겠죠. 가죽을 벗기고 고기를 빼고 털을 빼내야 하는데 하나님께서 이 양떼들을 먹이라 하십니다. 지금 누구에게 양떼를 먹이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까? 나의 하나님이란 표현과 너는 잡혀 죽을 양떼를 먹이라는 걸 보면 지금 이 말씀을 전하고 있는 스가랴에게 하신 명령 같아 보여요. 왜 스가랴에게 가서 죽을 양떼를 먹이라는 걸까요? 11장 5절에 사들인 자들은 그들을 잡아도 죄가 없다 하고 판 자들은 말하기를 내가 부요하게 되었은즉 여호와께 찬송하리라 하고 그들의 목자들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는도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지금까지 이야기들을 쭉 정리해서 한 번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백향목, 잣나무, 상수리나무는 아주 신성시 될 정도로 멋지다 일컬어지는 나무들이에요. 그런데 이 고급 나무들이 넘어지고 불살라지고 그러니 이제 나무를 하는 이 목자들이 곡소리가 나겠죠. 레바논 백향목은 레바논이라는 나라의 국기 안에도 백향목 모양 나무 그림이 있어요. 그 정도로 자부심 있는 나무입니다. 이 나무를 나무 목재로 쓰려면 300년은 걸려요. 그 이후부터 목재로 쓸 수 있어요. 그런데 이런 나무들이 불살라지면 이걸 보고 있는 사람들 마음이 좋을 수가 없겠죠. 여기 양떼를 일반 백성이라고 한번 보세요. 하나님은 이 세상을 사랑하십니다. 모든 이들을 사랑하세요. 그런데 지금 이 양떼를 함부로 사들이고 이들을 함부로 대해도 죄가 없다고 하고 판 사람들은 양을 팔았기 때문에 내가 부자가 됐고 그런데 내가 부자가 된 게 됐으니 여호와를 찬송하겠다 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은 알지도 못하고 팔아넘긴 목자들은 양떼를 불쌍히 여기지도 않습니다. 월급 10만 원 주고 100만 원어치 일을 시키고 몸이 아프다고 해도 뽕을 뽑겠다면서 사람을 혹사시키고 힘없는 사람들의 것을 빼앗고 그렇게 이득을 챙겨놓고 하나님이 하셨다고 말을 뱉어버리고 이들을 가르치고 올바른 길로 가야 할 목자들이 이들을 불쌍히 여기지 않는다는 말이에요. 어찌 그리 좋은 때가 항상 없을까요? 왜 성경 내내 이렇게 가슴 아픈 이야기들이 있는 걸까요? 다른 선지서에는 없던 좋은 이야기들이 가득하게 이스라엘의 성전 재건의 꿈을 스가랴서에서 보고 있다가 갑자기 11장에 또다시 다른 선지자들과 똑같은 이야기들이 반복됩니다. 왜 그렇게 세상에 좋은 일을 하겠다고 도전해야 되는 직종들이 되려 세상에 어찌 되던 내 배부르자는 일을 할까요?
정치, 군인, 의사, 경찰, 변호사 등등 세상에 빛이 될 좋은 일을 하겠다 시작해야 할 사람들 중에 일부가 자꾸 그렇게 만들까요? 그렇다고 내부에서 양심적으로 정의를 수호하기 위해 나서면 어떻게 됩니까? 밖에다가 이미지 망치는 자기 집단을 팔아넘긴 배신자로 만들어냅니다. 더욱 최악인 건 그런 행동을 해놓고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런 말이 쉽게 나올까요? 인간이란 게 집단을 이루면 꼭 그 집단 안에는 이기적인 사람이 나타나는 것 같고요. 속이는 사람이 나타납니다. 아마 그게 인간의 한계겠죠. 어떻게 해야 이 한계를 제어할 수 있을까요? 본론 두 번째로 모든 사람에게 주시는 구원이 있습니다. 11장 6절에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다시는 이 땅 주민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사람들을 각각 그 이웃의 손과 임금의 손에 넘기리니 그들이 이 땅을 칠지라도 내가 그들의 손에서 건져내지 아니하리라 하시기로. 지금까지 분위기가 참 좋았어요. 성전을 재건하고 나라를 다시 하나님께 드릴 기회가 왔는데 이를 그르치는 사람들이 한둘씩 꼬박꼬박 나옵니다. 그런데 이들을 잡아야 할 책임이 마치 나무를 키우고 양을 키우는 목자와 같은 지도자들에게 있는데 이들이 살만해지니까 더 큰 부를 위해 바른 길을 가지 않아요. 그러면 바로 잡으셔야겠죠. 11장 7절에 내가 잡혀 죽을 양떼를 먹이니 참으로 가련한 양들이라. 내가 막대기 둘을 취하여 하나는 은총이라 하며 하나는 연합이라 하고 양떼를 먹일세. 이제 하나님이 스가랴를 통해서 양떼를 먹이시는데 하나는 은총이라는 막대기로 하나는 연합이라는 막대기로 양떼를 먹이십니다. 이번 주 주일에 말씀을 드린 겁니다만 하나님이 하신다는 말은 언제나 인도받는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막대기 두 개로 먹이신다는 말이 젓가락질을 해서 먹여주신다는 말일까요? 그게 아니죠. 양떼를 막대기로 워워 하면서 양을 먹을 만한 곳으로 끌고 간다는 겁니다. 양에 대해 공부해 보면요, 양은 눈이 잘 안 보여요. 털도 너무 많이 자라면 어디도 못 가요. 거기다 고집도 있어요. 그런데 멍청해요. 이탈도 되게 자주 하나 봐요. 그래서 막대기 같은 걸로 이렇게 몸을 쳐주면서 끌고 가야 합니다. 이걸 먹인다, 먹이셨다라고 하신 거예요. 성경은 그걸 먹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것은, 나를 먹이셨다라는 것은 언제나 인도를 받는다는 거지, 하나님이 내 입까지 하나님이 먹여주신다는 말로 자꾸 사람들이 알아들어요. 아주 잘못된 거예요.
그런 문제 있고 탈 많은 양떼 같은 우리 인간을 불쌍히 여기시는 게 여겨야 하는데 악한 목자들이, 지도자들이 대중을 개돼지로 하는 거죠. 바르게 인도해야 할 역할을 하라고 앉혀놓으면 이 사람들이 성령 인도를 못 받으면 성직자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올바르게 이끌어가야 되는데 그걸 이용하고 갈취하니까. 그래서 11장 8절부터 9절에 한 달 동안 내가 그 세 목자를 제거하였으니 이는 내 마음에 그들을 싫어하였고 그들의 마음에도 나를 미워하였음이라. 내가 이르되 내가 너희를 먹이지 아니하리라. 죽는 자는 죽는 대로, 망하는 자는 망하는 대로, 나머지는 서로 살을 먹는 대로 두리라 하고. 자, 여기까지는 이해가 가죠. 여기까지는 이해가 가는데 10절부터 조금 어렵습니다. 10절에 이에 은총이라 하는 막대기를 취하여 꺾었으니 이는 모든 백성들과 세운 언약을 폐하려 하였습니다. 은총이라는 막대기가 꺾였다면 남은 건 연합이겠죠. 그리고 은총이 꺾인 이유는 모든 백성들과 세운 언약이 깨진 거예요. 내가 너희들 구원하지 않겠다. 11절에 당일에 곧 패함에 내 말을 지키던 가련한 양들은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이었던 줄을 안지라. 여기 말씀을 지키던 가련한 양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던 사람들을 말하는데 하나님이 이 백성들에게 선택권을 주십니다. 12절에 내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좋게 여기거든 내 품삯을 내게 주고 그렇지 아니하거든 그만두라. 그들이 곧 은 30개를 달아서 내 품삯을 삼은지라. 이 이야기부터 막 갑자기 어렵죠. 하나님이 구원 안 하신다 그러고 선택권을 주시고 말씀을 듣는 자들에게. 근데 그 내용도 어렵고요. 사실 오늘 11장의 내용은 앞으로 오실 그리스도에 대한 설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악한 자들이, 악한 성직자들이 구원을 얻는 바른 길을 가지 않고 메시아도 못 알아보는 상황에서 예수님은 부족한 자들, 연약한 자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내 양을 먹이라. 그리고 11장 13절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들이 나를 헤아린 바 그 삯을 토기장이에게 던지라 하시기로 내가 곧 그 은 30개를 여호와의 전에서 토기장이에게 던지고. 예수님이 자신과 함께하던 유다에게 팔리게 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죠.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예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이후에 14절에 내가 또 연합이라 하는 둘째 막대기를 꺾었으니 이는 유다와 이스라엘 형제의 의리를 끊으려 함이었느니라. 끊어졌어요. 구원이 이전과 같은 언약이 더 이상 이루어지지 않는데 새 언약이 일어납니다. 무엇이죠? 유다와 이스라엘에 묶여 있었던 구원의 개념을 예수님께서 이스라엘만의 구원자가 아닌 이 세상 모든 사람의 구원의 길을 여셨다는 겁니다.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11장 15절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또 어리석은 목자의 기구들을 빼앗을지니라. 어리석은 목자들의 기구들을 빼앗아야 합니다. 목자를 죽이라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죄악을 짓는 자들의 죄악을 뺏으라는 말입니다. 악한 자들이 악함을 변하게 하긴 힘들지만 악한 행동을 할 수는 없게 만들어야 한다는 말이에요. 살다 보면 죄악을 저지른 사람을 볼 때마다 더 화가 날 때가 언제냐면 그 죄악을 봐놓고 죄악을 저지른 사람을 살려야 한다라고 말을 할 때 그런 말을 쓸 때입니다. 그래도 살려야지. 다 복음 못 누리고 잡혀서 그런 거니까 살려야 해. 네, 살려야죠. 그건 공감합니다. 그런데 살리는 방법이 왜 그냥 두는 것입니까? 죄악을 뺏어야죠. 왜 그냥 살던 대로 냅두는 게 살리는 것이죠? 오히려 죽이는 것 아닙니까? 여럿 죽입니다. 죄 지은 사람도 죽이는 것이고요. 죄악을 당한 사람의 마음도 찢어지게 하여 죽이는 거예요. 그들이 다시 살아나려면 더는 죄악에 있지 못하게 하고 그리스도로 살아가게 해야죠. 그리스도 없이 살아갈 만한 것들을 뺏어서라도 바른 길로 돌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들이 연약해져야, 작아져야 그리스도를 보려고 할 거 아닙니까? 죄악을 빼앗는 것이 오히려 복음입니다. 그들이 설 자리를 빼앗는 게 복음이에요. 그리스도를 알게 하니까요. 그런데 이런 주장하는 사람에게 많은 사람들이 율법주의다, 부정적이다, 복음적이지 않다 이런 말을 해요. 복음이면 뛰어넘어야지, 아무 문제 없어야지. 그리고 죄 지은 사람 죄 지은 사람대로 내버려 두고 죄를 당한 사람은 복음이면 뛰어넘으라고 지도자가 할 말입니까? 같은 레벨이면 내가 말을 안 하겠어요. 같은 성도라면 내가 말을 안 하겠는데 지도자 입에서 나올 말입니까? 그게 악한 지도자입니다. 꼭 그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자기가 피해를 입으면 득달같이 달려듭니다. 뒤에서 욕도 엄청 하고 사고도 엄청 칩니다. 늘 사고치는 나를 위한 합리화를 다른 사람이 죄 짓는 거 용서해야 된다는 식으로 나와요. 왜냐? 내 양심에도 찔리니까요. 그래서 하나님이 악한 목자의 표본을 말씀해 주세요. 16절이 그렇습니다. 보라, 내가 한 목자를 이 땅에 일으키리니 그가 없어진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하며 흩어진 자를 찾지 아니하며 상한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강건한 자를 먹이지 아니하고 오히려 살찐 자의 고기를 먹으며 또 그 굽을 찢으리라. 이 목자는 어떤 목자입니까?
그리스도께서 목자로 오심과 완전 반대되는 목자입니다. 그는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고 등불을 끄지 않으신다. 흩어진 자를 두루 모이게 하신다. 그리스도께서 이런 모습으로 오신다고 성경에서 몇 번이나 강조를 했죠. 그와 완전 반대되는 악한 목자 많습니다. 보셔야 합니다. 기준이 이렇게 명확하게 있으면 이 기준대로 좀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대놓고 악한 목자의 기준을 보여주심으로 우리에게 판단을 올바르게 할 눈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이 목자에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냐면, 이 약한 목자에게 17절에 화 있을진저 양떼를 버린 못된 목자여, 칼이 그의 팔과 오른 눈에 내리리니 그 팔이 아주 마르고 그의 오른쪽 눈이 아주 멀어버릴 것이라 하시니라. 잔인하죠? 우리가 이렇게 진짜 나쁜 사람 나타나면 칼로 팔도 자르고 눈도 찍으라는 말입니까? 그 뜻이 아니죠. 칼로 찍었는데 왜 마르고 멉니까? 그 사람들에게 나쁜 팔과 같은 모습이 있다면 마르게 해야 해요. 그 사람에게 나쁜 것을 보고 이득을 얻게 할 눈이 있다면 그 눈이 멀어버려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해야 합니다. 한쪽 팔로라도 살 수 있듯이, 한쪽 눈으로라도 살 수 있듯이, 진짜 복음 못 누리면서 악한 행동을 한다면 악한 행동을 못하게 해서라도 다시 복음으로 끌어들여야죠. 그래야 그 사람이 삽니다. 그 증거 되겠습니다. 누가복음 18장에 보면 이런 사건이 있어요. 여리고를 예수님이 지나가시는데 맹인이 구걸을 하고 있어요. 이 맹인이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말을 듣고 소리칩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를 본 사람들이 조용히 좀 하라고 하니까 더욱 크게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합니다. 그렇게 그 맹인이 예수님을 만나서 나음을 얻습니다. 모든 맹인이 죄인이라는 말을 하는 게 아니에요. 절대 아닙니다. 오해하시면 안 돼요. 우리 인생의 한계를 말하고 싶은 것입니다. 절대 고쳐지지 않는 죄악이 있다면 인간은 맹인 정도 되기까지 가지 않으면 도무지 그리스도를 찾지 않아요. 누가 예수님을 그렇게 소리질러서 사람들이 보든 말리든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합니까? 그 정도로 내가 많은 것들을 잃어야 비로소 그리스도를 찾는단 말입니다. 죄악에 눈이 뜨여서 죄를 짓지 않고는 살 수 없는 인간이 그렇다는 겁니다. 신약을 보면 절박한 자들이 상황 앞뒤 상관없이 그리스도께 매달리는 장면 보지 않습니까? 당장 아무 문제 없는 사람들 어떻게 합니까? 구경합니다. 거기다 더 신기한 건 예수님이 못 박히실 때 그 맹인들, 나병 환자들, 죽을 병에서 예수님이 고치신 사람들은 또 안 보여요.
인간의 한계입니다. 한순간이 아니라, 한때가 아니라 항상 매일 당장의 오늘의 나의 연약함을, 나의 부족함을 계속해서 그리스도로 이겨내지 않으면 사람은 그런 한계에 부딪혀요. 맹인이 눈을 떠도 예수님을 버립니다. 여러분의 한계를 이길 방법은 그리스도밖에 없고요. 죄악을 이기기 위해서라도 죄악을 꺾어버리고 그리스도로 살아나길 바라셔야 합니다. 나도 남도요. 나의 죄악과 타인의 죄악에서 그리스도로 이겨내는 모든 소원교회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소원을 이뤄가는 이 과정 중에 죄악 앞에 설 때도 있고 실수할 때도 있고 알면서도 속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 연약한 우리 인간의 한계를 아시오니 나로 하여금 그리스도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로 살아가고자 하고 매일마다 그리스도로 살고자 하는 이 언약이 무너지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기도할 수 있는 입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